얘 키링은 어떻게 알아?
차에 자꾸 키링 키링 얘기하니까 키링 아는 거 아니야 이거?
요즘 키링이 하도 유행해가지고. 뭘 고기를 옆에 먹어. 먹어.
<laughs> 뭐 찬다고?
내 까까.
아, 너 방금까지 먹었잖아. 배 타고 먹자.
약간.
아, 그 배에서 먹기로 한 거야. 안 돼.
얘 이거 한 번 다 먹어.
여기서 타는 건 아니고 저기서 타는 거야, 저기. 네, 감사합니다. 가자. 오빠 손잡. 네. 아, 우리 배 탔어 지금 아니나. 여기서 막 공연도 한다 그러던데. 아, 어떤 유튜버는 저 갈매기한테 깎아주는 척 하다 잡더라.
갈매기를 어떻게 잡아? 한 조심해.
그래도 올라와 보자. 아빠 잡. 왜? 아니, 야, 하나 안 무서워. 한번 올라와 보자. 찍찍 새들 보. 나머. 펴. 아, 몸 타이밍 안 맞네. 아. 자. 자, 간다. 아이. 아, 주는 모이가 따로 있더라고. 약간 무슨 모르겠어.
그걸 어디서 사?
이제 한 10분 남았어 이제. 드디어 나왔어 우리 아이니. 와. 근데
이건 아니 못 먹어. 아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계산하고 가야지. 이거 하나만 먹어.
하연아, 너 지금 갈매기 준다고 저거 하고 네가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? 아빠 좀 주면 안 되니 그거?
야, 갈매기 준다며, 너.
냄새나? 이러니까 내가 너
아니, 아빠 봐봐. 이율공님.
야, 너 혼자 먹으니까 그렇게 된 이율곡 된 거 아니야, 어?
이율공님 아빠 봐봐요.
에이. 아빠 좀 주지. 아, 다음에 우리 바다에서 탈까?
아니야, 아니야. 그럼 아기 상어가 나타날 수 있을 거야.
그러니까 아기상어 보려면은 바다에서 타야지, 배를. 야, 미역도 좀 먹어, 미역도. 너 라면만 그렇게 먹기야? 미역만 남았어, 미역만. <laughs>